선생님,
장갑도 끼워드려야 뒤에 장갑 있는데 성구가.
배석철 선생님.
예.
네, 기분이 어떠세요?
아이고, 겁납니다. <laughs>
<laughs> 재밌으니까 재밌게 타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
그리고 착륙할 때 내가 다리를 들라고 하면요, 두 다리를 쭉 이렇게 뻗어서 위로 하늘 향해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.
자, 여기 보세요. 지금 긴장되세요?
예.
엥? <laughs>
두근두근거려요.
아, 팀장님이 워낙 잘하셔서요.
우리 서로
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칼린이라 그랬죠, 아까.
예, 칼.
사랑했는데
네, 다시 태워달라고 너무 재밌다고.
그랬어요?
예. 그래서 다음 기회에 <laughs> 또 돌려주니까, 아, 재밌게, 예, 타세요.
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같은 하늘 다른 곳에
뛰고, 자, 뛰어!
뛰세요.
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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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. 배석철 선생님? 이륙 성공.
차가운 바람이 손끝에 스치면 들려오는 그대 웃음소리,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외로워 울고 또 울어요.
자, 옆에 한번 보세요. 이게 이제 동영상 찍히는 거거든요. 예. 네, 이렇게 잡고 한번 찍어보세요. 괜찮으죠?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.
입술이 굳어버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 눈물이 입을 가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 혹시 알고 있나요? 뒤돌아서 가슴 치고 그댈 보내주던 그 사람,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. 그 사람을 사랑해줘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언젠가는 돌아와줘요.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